스하, 오늘은 T1의 LCK 일 라운드 탑 텐 명장면을 준비했습니다. 한타의 T1답게 한타 명장면이 정말 많았는데요. 칸나의 활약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럼 어떤 장면들이 있었는지 보시죠. 십 위에는 설해원의 미드를 잡고 바론을 시작한 T1. 설해원은 T1을 저지하기 위해 나오지만 칸나의 킬각 그리고 T1의 한타가 섞여 탄생한 장면입니다.
꺾긴 꺾거든요.
어, 제일 큰 건 일라오이 노궁이에요.
덮치가 애매한데
전투로 전환? 전환?
전투로 전환?
그레이브 현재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이렇게 두명 다.
이거 정말
칸나 지금 진입?
이거 원심 분리기인데 그냥 빙빙이 도니까 답이 안 나와요.
어, 그러게요.
네.
구도
구도 잡기가
구 위에는 완벽한 에포트 이니시에 완벽한 T1의 설계입니다.
잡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여전히 뭔가 좀 변화가 좀 있어야 되는데요.
아프리카 상대로 용 먹고 마법공학으로 벽을 넘어 킬각을 만들어내는 에포트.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지금까지 맞고만 있는 아프리카입니다.
지금 보시죠.
에포트의 위치 항상 깊고요.
어, 그래서
어, 봐주고 있습니다. 용 두 개 실시간으로 봤습니다. 용 먹는 거 너무 설마 어 넘어오네요.
와,
자,
갈리오가 달려오고 있긴 해요.
네.
갈리오가 달려오는데 갈리오가 오기 전에
와,
네, 미스틱이 죽었어요.
아니 다이브가 다이브가 너무 깔끔했죠?
예.
그렇죠.
이로 마무리 지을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 만한 상황입니다.
팔 위에는 텔레콤전에서 나온 한타의 T1입니다.
골드 차이는 크게 안 나고 뭐 전투의 변수도 있겠지만 지금 억제기도 밀어놓은 상태고 이거 그냥 쭉쭉 밀고 들어가 버려.
케이티가 T1을 넥서스까지 밀어넣고 바론 버프도 있어서 케이티가 한 세트를 딸 것처럼 보였으나 만골드도 역전한 T1에게 이 정도면 해볼만한 한타죠.
poking이 아프긴 한데 포탑은 네.
네.
밀립니다.
저 개인적으로 투신의 브라움이 방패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웬만하면 안 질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억제, 그래서 일단 이런 poking이 중요할 텐데요.
방패 들고 있죠.
얻어 맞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두 번째 억제가 날립니다. 케이티.
아, 지옥의 삼억제기.
그리고 이번엔 볼베궁.
이 상황에서 수비가 되나요?
볼베궁 들고 있어요. 쿠로.
근데 에이밍, 에이밍 위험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네.
폭내로 에이밍 뜨기 떴어요.
앞에를 좀 잘 걷긴 했어요. 자, 방패 들었고
자, 그럼
자, 스맵 들어왔는데
역으로 케이티가
앞라인, 앞라인 치는. 자, 그리고
오!
월광포화.
잡았어요?
네.
월광포화가 대박으로 들어가서 일단
이거 스맵 위험!
눕혔거든요.
이거 에이밍 죽겠는데요.
에이밍 죽어요!
에이밍 죽어요.
에이밍 잡혀요!
에이밍 죽어요. 이러면
에이밍 잡혔어요!
그리고 칸나가 T1
와, 이게
T1!
잡았어요.
오! Double kill!
더블 킬.
와!
T1!
시간을 주는 거라 그때 딱 힘주고 poking으로 맞받아 치면은 케이티가 빠져야 되거든.
칠 위도 텔레콤전에서 나온 명장면인데요. 방금 전 장면으로 글로벌 골드도 역전하고 화염용의 영혼도 챙긴 T1.
기묘한 풀피를 안 불면 이렇게 얻어맞아요.
하지만 커즈의 이니시에 역으로 커즈가 녹으면서 한타가 시작됩니다.
얻어맞으면 체력이 반이 사라지거든요. 일도의 가불기에 걸린 건데 여기까지 와주면 딱
여기서 밀리면 게임이 끝나는 상황.
옆에 옆에 뒤도 있습니다.
페이커가 케이티의 희망을 뭉개버립니다.
페이커도 있고. 이거 아무리 실수한 슈퍼플레이에 오!
묻었어요, 묻었어요, 묻었어요. 갈랐습니다, 갈랐습니다.
싸움 영 먼저.
전투!
걸리네요.
자, 이 다음에
어, 좀 대놓고 들어갔는데요?
비약인데요.
어, 혹시 어
오!
좀 대놓고 들어갔는데요?
커즈, 예.
자, 커즈 뒤쪽 탈출!
커즈를 끊을 수 있나요? 커즈를
커즈는 예, 끊었고
잡았어요.
끊고 그 다음에 아니 이게 구도를
여기서 연달아 사고 낼 수 있냐 문제인데 자, 근데
딜!
와 근데 뭉갰거든요.
르블랑이 팡팡 르블랑이 팡팡해가지고
한번 르블랑이 들어가서 뭉갰거든요. 그렇죠.
나머지 다 멀쩡!
그리고
칸나가 더블 킬!
칸나 중목 중목
칸나!
칸나 아 triple
어, 죽음의 무도.
Triple kill!
kill.
육 위도 역시 케이티인데요.
지금 T1이 여러 가지를 메우고 지금 골드를 완전히 뒤집어놓은 상황입니다.
케이티 상대로 많이 나오네요.
기본적으로 케이티는 만렙과 맞고 그 다음에 치고 나가는 조합이라 봐야 되는데 이게 이제는 그냥 뚫을 것 같거든요.
롤에서는 선배고 뭐고 없다! 칸나의 쿠로 솔로 킬 지금 보시죠. 어, 이거 여기서 잡히면, 여기서 쿠로가 잡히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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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티원의 딜러들이 칸나 칸나 칸나
칸나
사이드를 뚫어버렸어요.
칸나!
오 위에는 그 영화가 생각나는 장면인데요. top이 물렸는데 세 개의 텔포, T1 Assemble.
걔를 어떻게 만드냐가 문제인데.
이거 자, 시간 끄는 건데 합류가 티원도
아니 지금 텔이 몇 개죠?
그 전에
되거든요.
지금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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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네, 티원도 합류됩니다.
텔 텔, 텔,
그 전에 소환은
그리고 칸나가 굉장히
텔. 그리고 소환은 엄청 아프.
탈출! 잡았어요!
자, 여기서 부패사슬
자, 여기서 근데 갇혀있는 구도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올라프까지 왔어요.
그냥 나올 수 있다.
오!
올레 얼굴 와 그냥 뭐 아니 진짜 몇 명을 꿰뚫는 거예요?
와! 와, 꿰뚫는 화살! 핵인 슬래시 액션 쾌가 테디!
그렇죠! 정말 던전에 가고 싶은 그런 장면이 나왔어요.
와, 진짜 방금 시원해지는 한 방이었는데요?
저희 페이커의 주인 더블 킬. 예.
아, 생존했고요.
꼬치구이였어요 거의.
기가 막혔죠?
와, 테디!
사 위에는 설해원 상대로 나온 칸나의 삼 대일 장면입니다.
그렇죠.
나 잡는데 고작 세 명?
이곳저곳에서 전투를 하길 원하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팀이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물론 오공 상대로 다이브가 좋은 건 아닌데
이번엔 진짜. 이번엔 진짜.
근데 오고 결국 오!
그래도 와!
들어갔어요.
파세경!
아!
삼 위도 역시 칸나의 슈퍼플레이인데요. 서밋을 솔킬 내고 텔포로 귀환한 서밋을 바로 강제 귀환시켜버리고 딸피로 온플릭까지 솔킬 내는 칸나입니다.
그렇죠. 위협을 받으면서 씨에스 못 먹고 막 이런 것도 아니라서.
칸나의 이 점 오 킬.
네.
아까 솔킬 나온 장면 리플레이 보여준 거 같아요.
먼저 성공을 쏘면서 망치로 동시에 찍으면서 시작했죠.
와, 와.
이게 그 top 간의 대결이 급성사되면서 킬이 나온 느낌인데
네. 그리고
이거 도브 쪽도
달려가면서
이것도 예,
기둥으로.
기둥 타이밍 좋았어요.
이것도 빼면
위치 아,
야, 기가 막힌 기둥!
아, 이거 전멸을 각을
엘리
로켓!
정도만 해도 그리고 또 난리 나요.
오, 그리고
그럼 그라가스가 눈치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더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교환을 아주 시원시원하게 하고 있는 양 팀입니다.
아니 지금 바루스 너무 말렸는데요. 이렇게 되면
달린다.
오플릭이 일단 한 잔 했고요.
뛰어서 한번
달린다.
한 잔!
꽉!
아, 무빙!
아! 아!
야, 간다!
와! 간다! 와!
정말 안동의 힘!
와!
네.
진짜 엘씨케이가 어느 지역입니까? top의 지역 아닙니까 원래?
이 위는 젠지가 바다 영혼에 삼십칠 분 동안 유리했던 경기인데요.
광기는 너무나도 불편한 현재 상황에서
젠지는 T1을 끝내기 위해 장로를 치지만 이런 젠장, 막판에
딜량 천부터 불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대패라니, 한타의 T1이라니!
자, 일단 치면서 생각하고 있죠?
근데 위에 먼저 어,
어. 그리고 라스칼이 먼저 쳐놨고 어, 그 다음에
뒷라인 한번 빼놓고
칸나를 많이 닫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먼저 기절해놓고 그 다음에 그리고
뭉치고
들어갔죠?
테디 쪽,
어, 근데 이게
캐리가 먹겠어요.
테디 쪽, 테디 쪽 일단 칸나가 지지고 칸나가 대박으로 지지면서
이게 타이밍이 어어어 들어가고
칸나 대박!
들어가고 안으로 들어가고 어?
슬래시가 앞라인 아니 이게 아니
어? 아니 아펠리오스가 밀고 들어가면
이게 열려서 다 제거!
아니
아펠리오스가 밀고 들어가면 와.
아니 티원이
비디디까지 일단 뒤쪽 탈출 못했고요.
아니 티원이 아니 이거 끝나나요 이거?
아, 한 방에 T1
아니 이거 한 방 아니 역시 한 방에 T1.
이러면 끝! 끝난 것 같은데요? 야! 일단은 포킹 하이오리티 한번 찔러주고 있는 커즈.
오늘의 대망의 일 위는 역시 한타의 T1답게 한타의 T1 영상이네요.
이지를 순간이동 있으니까 갔다 올 생각이고요.
설해원 상대로 나온 노트 이십 대박!
영혼의 시험 한번
오십 대박!
그러니까 이니시가 하나기 때문에 잘 걸어냅니다.
그러니까 아지르 대박!
에코, 에코
T1 대박!
미키 위치 봤습니다.
에코 위치 봤고요.
미키 위치.
자, 자, 강타
하이브리드의 손끝에 많은 게 달린 것 같아요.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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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우,
싸움인가요? 강타 싸움, 강타 싸움! 와, 이지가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리고 돕니다, 돕니다.
그리고 회전격! 회전격!
간다!
와, 칸나!
와, 간다!
황제 진영 선수!
퍼스 T1!
원! 이 역시 한방!
칸나!
아니 지금 칸나의 진입각이
정말 기가 막히게 꽂혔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이게 조합이 앞라인이 없는 조합이기 때문에 누구든 뛰면 큰일 나거든요. 그 조합적 맹점을 칸나가 제대로 찌르고 들어갔죠.
설상가상.
아, 엎친 데 덮친 격.
드래곤도 드래곤도 이지한테 뺏겼어요.
우리가 가진 건 드래곤 푸시였는데 그것마저 뺏기고 말았어요.
모든 걸 다 내줬습니다.
서래원은.
결국 폭력, 네, 다시 보시죠.
나 들어간다 이거 들어간다. 나 궁 맞았고.
와, 이거 뭐 그래도 진짜
어 뒤에 좋아 뒤에 좋아.
어,
와 두 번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애쉬 노플.
보트 진짜
안동 디스코 방방.
어 에코 노궁 에코 노궁.
어, 안동 역 앞에 있더라고요.
아, 있나요?
예.
오늘의 영상은 아쉽게 순위에 못 올라간 페이커의 무빙을 보여드리며 마치겠습니다. T1의 탑 텐 재밌게 보셨다면 피드백과 구독, 재미없으셨다면 피드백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발콜라이저 위에서 막 데미지 받으면
다음 영상은 아프리카의 탑 텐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 보자. 봐, top. 아, top 좀만 봐줘. 이거 사이 노플, 사이 노플.
와, 와, <laughs> 저 무빙은 진짜
천천히 봐줘. 사이 볼만해.
이야.
나왔고.